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얼만큼 나에 대해서 깊이 예, 생각을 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예, 나는 도대체 예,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또 나라는 사람은 타인에게 어떤 어, 존재인가에 대해서 어, 우리가 오늘 또 어, 깊이 말씀을 에, 중심으로 해서 어, 깨달음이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리학자 어, 아들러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세 부분으로 어, 어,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에고와 아, 또 슈퍼 에고, 마지막으로 이드라고 하는 이런 기관으로 어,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에고라고 하는 것은 자아의 개념입니다. 자아의 개념이에요. 그리고 슈퍼 에고는 남과 나를 규정하는 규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에고가, 에고가 크면 클수록 체면을 많이 차려요. 사람들이 체면, 어, 체면을 중요시하고 체면 처리를 많이 하는 그런 에, 기질이 있습니다. 슈퍼에고가 어, 크면 클수록요. 그리고 끝으로 어, 아들, 어, 아들러가 얘기하는 것 중에 이드는 어떤 어, 역할을 하냐. 이드는 우리 안에서 무엇인가 끌어오는 욕구, 어, 욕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파스칼은 말하지요. 생각하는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파스칼 말하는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하는 것은 내 내면에 끌어올리는 어떤 욕망으로 인해서 자꾸 흔들린다는 것이에요. 어떤 중심을 잡지 못하고 좌우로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 기 때문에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그 아들러나 또 그 파스칼은 이렇게 인간에 대해서, 인간의 어떤 존재 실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으로 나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심리학자들이거든요. 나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에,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먼저 갈등하는 나예요. 갈등하는 나. 실존주의의 에, 키에르고르는 말하기를 인간을 향해서 끊임없이 흔들리는 존재라고 말하지요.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인간은 불안한 존재란 말입니다. 그래, 불안한 존재 그 자체예요. 이 말은 항상 갈등하면서 살아가는 인간의 현실 상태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인간이 끊임없이 흔들리죠. 흔들려요. 흔들 흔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제 흔들리고 불안한 존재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 키에르고르가 말하는 인간에 대해서 어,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요, 인간 존재의 깊은 내적인 갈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예, 칠 장 십사 절 한번 같이 봅니다. 칠 장 십사 절 보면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여기서 율법이 신령하다는 말은 율법이 하나님께로부터 기원됐다는 얘기예요. 맞지요? 율법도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 율법이 신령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신약에 와서는요, 세상적이고 육적인 것과는 아주 대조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율법은 좋은 거죠. 예. 그런데 그러나 이 비록 어, 유, 법이 하나님께로 어, 기원되어서 신령할지라도 이 율법이 가지고 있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 약점 무시하면 아무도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누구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령한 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 그게 큰 문제라는 것이요. 다시 말씀드리면 죄에 대하여서 저항하지 못하고요, 굴복하고 마는 것이에요. 어떤 인간도 아무리 뭐, 어, 그, 어, 잘나고 또 인격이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율법을 이겨서 승리했다는 사람은 없어요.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혀 불가능해요. 죄에 대하여 저항하지 못하고 굴복하고 만, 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그, 어, 법, 율법을 이길 수 있는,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저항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육 장에 가보면요, 이미 자기는, 예, 바울은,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었노라고 이렇게, 예, 선포하죠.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육신에 속한 자라고 고백한 이유가 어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육 장에 한번 가볼까요? 육 장에 가보면은 육 장 일 절에 한번 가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 죄에 거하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무릇, 예, 어, 그럴 수 없느니라. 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쉽게 표현하면은 성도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은 사실이죠. 그렇죠. 우리가, 어, 가지고 있던 옛 사람, 예, 옛 사람은 예, 십자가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예, 죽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율법과 관계해서 볼 때 성도는 항상 육신에 속한 자고 그로 인하여 죄인일 뿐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우리의 죄가 죽었어요. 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죽으심을 우리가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죄인일 뿐이다, 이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요, 중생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신령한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죄 아래 팔린 자, 아, 자와 음, 음, 팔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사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율법은, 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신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 법을 주시어서 우리를 이롭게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육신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죄에 팔렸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죄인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뭐가 장사되었습니까? 우리의 죄가, 우리의 옛 자, 우리 옛사람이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 죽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능력 가운데 살아나게 하심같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새 생명 가운데로 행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요 이와 같이 설명하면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보려고 애쓰고 발버둥치고 시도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신 생명으로 행하는 그 삶을 살아야지 하면서 부쩍 애쓰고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 시도를 했다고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때마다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자로서 빛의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발버둥치고 그렇게 살라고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그때마다 율법의 높은 벽에 부딪혀서 이렇게 부딪히게 되었다라고 탄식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십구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이 선을 행하기를 원했다는 거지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늘 선을 원하, 그 행하기를 원하지만 오히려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도 바울이 의로운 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저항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정말로 어, 어, 한없이 무기력한 실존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갈등하면서 이렇게 탄식하면서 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실존을 그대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는 곤고한 자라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십사 절 같이 한번 봅니다. 이십사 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의 비참함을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한 곤고함이 무엇일까요? 곤고함이 뭐를, 어, 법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발버둥 치면서 지켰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고요. 자신의 비참함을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갈등 속에서 심각하고 솔직하게 고백한 그런 가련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팔 절 보면요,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내가 내 속으로는 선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기를 그토록 원하지만, 그러나 내가 결국에는 행하는 것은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죄 가운데는 늘 팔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영에 속한 것이 분명하지요. 예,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의로운 자로서 이제 하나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확실합니다. 예, 그런데요, 성도는 영에 속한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러나 현실적으로 볼 때에 재앙에, 죄에 대항하기에는 너무나 무기력한, 무기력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인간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영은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 닮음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지만 우리가 죄에 대해서 너무나 저항력이 없고 무기력한 이유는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죄는 항상 기회를 엿보면서 성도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생각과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가도록 자꾸 유혹하고 이끄는 것이에요. 누구를요? 믿는 사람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죄에 딱 젖어 있지만 그들을 끌고 갈 이유도 없지만 이미 젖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내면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들, 똑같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와 같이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은 믿는 자라고 하는 이런 자들에게 늘 죄를 짓게 해서 그들이 원하는 바를 행하지 못하도록, 이루지 못하도록 죄로 자꾸 자꾸 끌고 가는 것이 간다 이 말씀이에요. 누가요? 마귀가 그렇죠. 죄가 그렇죠. 바울도 이런 고뇌 가운데 십팔 절에, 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어쩌면요, 이것은 바울이 말한 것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정직한 고백일 수 있습니다. 내가 늘 믿는 자로서, 집사로서, 전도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특히 목사로서 내가 이제 이런 귀한 하나님께서 정말로 주신 천사도 흠모할 귀한 직분을 받은 자로서 내가 목사답게, 장로답게, 전도사답게 내가 세상을 살고 싶다 라고 하는, 하면서 이렇게 원하고 갈망하지만 그렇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늘 죄 가운데로 끌고 가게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이, 이, 그, 어, 어, 이루기 위한 것에 초점이 맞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내가 세웠던 그 초점이 자꾸 흐려지고 죄 가운데로 자꾸 내가 팔려가는 것을 깨달은, 깨달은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요, 우리는요 때로 자기에 대해서 과대평가할 때가 있어요. 과대평가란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평가할 적에 대단한 사람으로 평가한다는 얘기죠. 아주 너무나 과소평가해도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대평가해도 스스로 볼부리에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아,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정말로 정직한 사람이야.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내가 할 말이 많은 사람이야 하면서 자기를 스스로 과대평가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 이 말씀이에요.
이렇게 과대평가요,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지만요, 이것은 과대평가이고 착오고 오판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그의 책 오 장 육 절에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왜 근신하고 깨어야 됩니까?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먹잇감을 찾느라고요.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을 찾느라고 눈이 그냥 새빨개갖고 그냥 좌우로 그냥 살피면서 먹잇감을 찾기 때문에 우리가 근신하여 깨어있지 아니하면 그 우는 사자에게 단번에 삼키게, 삼킴을 당하게 된, 되, 되기 때문에 근신하라는 거죠. 깨있으라는 것이에요. 인간은요, 따지고 보면 정말 보잘것없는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부서지기 쉬운 흙으로 만든 존재라는 얘기예요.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그런가 하면 쉽게 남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족합니다. 사람이 거의 그래요. 그래서 바울은 인간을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인간은요, 파산한 존재예요. 망해버린 존재란 말입니다. 깨져버린 존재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곤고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참한 것이에요. 마르틴 루터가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거지다. 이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마르틴 루터가 말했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마, 말을 인용하는 자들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가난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자꾸 구걸하게 되는 것이에요. 무엇을 우리, 저와 여러분 무엇을 구걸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걸, 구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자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자들에게는 천국이 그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요. 왜 나는 곤고한 사람일까요? 왜 여러분은 곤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이 고백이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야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나는 정말 비참한 사람이, 비참, 비참한 사람이다. 나는 거지다. 나는 내 인생이 완전히 망해버렸다. 파산됐다. 깨어졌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한 그 탄식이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말한 것은요, 우리가 죄의 벽에 부딪히는 것은 비정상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법을 지키는 이런 신앙생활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이 그리스도인이지만 비정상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법 앞에서 갈등하고 삶 속에서 현실 가운데 법에, 법을 지키기 위해서 늘 애쓰고 힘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 앞에서 내가 무기란 것을 깨닫고 무너지고 무너지고 갈등하고 하는 것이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 겪는 그런 신앙의 갈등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대단히 중요한 말을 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할 수 있다라고 그러면은 율법이 선한 것이 아닌, 아니라고 말하겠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내가 선한 것을 행하고자 하면서도 내가 행하지 못하고 부딪히고 무너지고 하는, 할 때 바로 율법이 선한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요, 우리가 에, 율법을 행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져들게 되지요. 아, 내가 오늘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야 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하면서 저녁에 이렇게 나를 정말로 어, 자책하고 내가 더 죄 가운데로 빠져들어가고 들어간 것을 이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죄 아래에 있는 자신의 모습만 발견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 나는 누구인가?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바울은요, 절망적인 현실을 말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그런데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반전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요, 바울이 탄식했던 이십사 절에 대한 간접적인 대답입니다. 이십사 절 읽어봅니다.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실제 내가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간접적인 대답이란 것입니다. 어떤 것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그 고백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죠. 오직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사망의 늪에서 건져낼 수 있다라고 하는 대답을 해주는 것이에요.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 말은요, 그 앞에 십오 절에서 어, 이십사 절까지 이하에 계속 말했던 그 사도 바울이 말했던 그 말을 요약한 내용이 함축적으로 딱 돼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십오 절부터 우리가 이십사 절까지 자세히 한번 읽어보면요, 그 여러 이렇게 문장의 에, 에, 말, 말을 에, 이십오 절 한 줄로 딱 압축해서 대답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은 이미 나는 의롭게 되었다. 맞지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이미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매우 중요한 것은 아직 멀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나는 아직 나는 영으로는 이미 구원받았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에는 계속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계속 만들어가는 그런 공사 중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지금 공사에 공사를 진행하는 그런 공사 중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인간의 실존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이 모습이 실제 내 모습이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 인간이 저항하는 목표 무엇입니까? 모든 종류의 도덕적 그 이상 가운데 최고의 이치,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에, 해야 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해야 되는 최고의 가치에, 가, 어, 가치에 오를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최고 어, 갈 수 있는 가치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하나님의 법 육백십삼 가지라고 그랬지요. 그 법을 다 성취하는. 예. 그런데 그 기준에, 그 선에 절대 우리가 올라갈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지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할렐루야. 즉 성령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소망의 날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이 필요한 것은 곤고한 나지만 복음은 우리를 절망에서 소망을 갖게 하고요, 부끄럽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복음이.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아니하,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이 됨이라. 우리는 누굽니까? 소망의 나예요. 소망의 나, 소망의 여러분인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볼 때 비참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는 소망의 자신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시선처럼 우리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에 곤고한 자, 아주 비참한 자로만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선을 돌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지만, 내가 늘 죄의 사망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무능한 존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소망의 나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늪에서요 건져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기회를 엿보면서 나를 끌고 가는 사망의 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바울이 말한 소망의 근거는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속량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 모두는 중생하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 우리는 인정하셔야 됩니다. 현실에서요 갈등할 수밖에 없고 그런 존재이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는 성화의 가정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자지만, 구원을 받은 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하지 않다는 거죠. 왜요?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요, 하늘의 지식인, 지혜인, 하늘의 진리인 지식을 듣고 입에 넣어 끊임없이 우리는 씹고 이 말씀을 이해하여 소화될 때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으로 확 넘어갈 수 있도록 씹고 소화해서 넘길 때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오늘도 패배를 넘어서 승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복된 승리의 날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